안녕하세요. mLIFE 매거진의 Hwang Jaepil입니다. 오늘도 산책이나 조깅을 하셨나요? 저는 오늘 산책을 하다가 문득 사람이 일생 동안 얼마나 걷는지가 궁금해졌습니다. 사람들은 하루에 평균 7,500보를 걸으며 생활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80년을 산다고 가정하면 일생 동안 2억 1,900만 보를 걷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일생 동안 17만 9,344km를 걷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면 도대체 17만 9,344km는 얼마나 먼 거리일까요? 적도를 기준으로 지구 둘레는 40,075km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일생 동안 지구를 4바퀴 반 도는 것이죠. 그럼 그 길이를 펴서 우주로 향해 뻗으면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 것일까요? 지구와 달이 가장 가까울 때가 36만 3,104km라고 합니다. 우리가 평생 걷는 거리로 달의 반 정도까지는 갈 수 있겠지요. 혹시 같이 길을 걷는 동반자가 있다면 두 사람이 합심해서 일생 동안 달까지는 갈 수 있습니다. 지구로부터 태양을 포함한 태양계 9개 행성까지 누적 거리의 합은 130억 킬로미터가 조금 넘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갈 수 없는 거리처럼 들리죠. 하지만 하루에 5km씩 매일 걷는 사람들이 730만 명만 모이면 1년 안에 지구로부터 이 모든 행성까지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가 됩니다. 자, 오늘부터 솔라워크와 함께 태양계로 여행을 떠나시죠.